야, 역대급 노가다다. 느낌 왔어. 나무 캐는데 막 한 시간 더럽게 오래 걸리는 거 보니까 역대급 노가다야 이거. 발하임. 시작! 여성 가자. 피부색은 나는 그래도 백곰이니까. 야, 이건 몸에서 거의 빛이 나는 수준인데? 일단 빛나는 걸로 하자. 나는 백곰이니까요. 하지만 나는 unwhitebear 백곰이 아니단데? 그러면 중간으로 가자. 원래 백곰이었지만 친구 잘못 만나서, 곰팡이란 친구 잘못 만나서 때가 껴버린 <laughs> 그 현실 반영 갑시다. 아니면 백곰인데 이제 회색이 된 이유가 곰팡이 때문. 그래가지고 이제 사람들, 이제 곰들이 너는 왜 백곰인데 회색이야 이러면은 이제 머리카락은 마음에 드는 머리 하나도 없는데. <laughs> 아, 머리 다 마음에 안 들어. 나 근데 요즘 이렇게 한쪽 눈 가린 캐릭터 좀 마음에 들던데. 약간 알고 보니까 여기 사연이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눈을 잃었던 거지. 그래서 앞머리로 눈을 가리고 있다는 설정. 그래가지고 이제 누군가 그 눈을 보고 죄송 이러면 괜찮다 하면서. <laughs>
괜찮다.
나 아까 가장 특이했던 거 있어. 그거 좀 내 스타일이야. 이거. 뭔가 뒤에 이렇게 특이하게 이렇게 묶은 느낌? 이런 거 좋아요. 이걸로 가죠. <laughs> 은색. 여러분 머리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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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드는데 머리 저거 동그라미 약간 천사 링 같잖아. Only English야? 슬프다. 그러면 이걸로 가자. <laughs> 곰 라이브 방송. 내가 하는 영어 다 나왔다니. 어떻게 알았어? 좀 영어 공부 많이 한 거 좀 티 나나요? 아씨, 이거 이렇게 또 알아봐 주시네. 아, 감사합니다. 아, 이게 누가 알아봐 주니까 기분 좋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할게요, 여러분. 아, 이런 맛에 공부하는 거지. 그래, 누가 이렇게 알아봐 주면 더 기분 좋다니까. <laughs> 시작. 오래전 최고신 오딘은 세계를 통합했다. 그는 그의 적들을 아래로 내동댕이치고 10번째 세계로 던져버렸다. 그리고 그들을 감옥에 묶어두었던 세계수의 가지를 쪼개었고 정박하지 않은 채 떠내려가게 내버려두었다. 유배지로. 수세기 동안 이 세계는 불안한 침체를 겪었다. 그러나 멸망하진 않았다. 혹독한 시대가 지나자 왕국의 신들의 시야에서 벗어나 흥망성쇠를 이뤘다. 오딘은 그의 적들이 다시 힘을 키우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미드가드를 바라보며 가장 위대한 전사들을 찾기 위해 그 발키리를 전장으로 보냈다. 세상을 떠난 그들은 다시 태어난다. 발하임에서.
와, 1기가, 와, 게임 진짜 1기가면 진짜 용량 적은 건데. 야, 뭐야. 나 좀 내가 좋아하는 감성인데? 아, 뭐야. 지금 보니까 밑에 저거 인간이야? 설마 나야? 아니지? 내 머리 모양 같은데? 살짝 빛나는 게? 난가? 아, <laughs> 나무 막대기 아니에요, 저거? <laughs> 아예 나무 토막 같아. 사람 맞아, 저거? <laughs> 아니, 저 독수리는 저렇게 신경 써주시고 밑에 매달려있는 인간 뭐예요? <laughs> 아, 백발인 거 보면 나 같기도 한데. <laughs> 아, 몰라, 인간인가 봐. <laughs> 인간 맞아요? 아, 무슨 나무 토막 같아, 진짜. <laughs> 불가사리. 뚱인데요? <laughs>
아니요, 뚱인데요?
퀘스트인가? 쏘리! 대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사님. 응? 아, 뭔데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거는. 이게 돌은 배그비르 비시르입니다. 첫 번째 생물인 IT의 소환 장소. 그는 강한 짐승. 아, 마우스 1이 공격이고, 마우스 3, 아, 이게 보조 공격이고, 막기. 아! 아씨. 뒤져, 이 새끼야. 훅. 몰라, X가 때려. 최고의 방어는 공격이라고 배웠다. 근데 내 체력 어디 있냐? 너 개피잖아? 일단 얘 잡자. 아이고. 이 새끼 무빙 좀 치는군. <laughs> 뭔가 아이템 얻었다. 아이템은 자동으로 습득이 되나 본데요? 일단 여기에 뭐 아이템, 여기 한번 가보자. 일단 저기, 이런 거는 따야죠? 그렇지. 요런 건 먹어줘야지. 뭐야. 너 나를 기다리고 있었구나. 아, 여기로 가는 게 맞나 보다. 안녕. 당신은 먹을 걸 찾았습니다. 적어도 두세 개 다른 음식을 준비하래. 다른 음식? 똑같은 음식 먹으면 안 돼? 아니, 똑같은 음식 먹으면 안 되냐고. 나도 삼시세끼. 아, 난 요즘 좀 다른 음식 먹긴 하지만 굳이, 굳이. 아, 까다롭구만. 나는 수중에서 회만 먹으면서 살았던 인간인데 말이야. 제 동생 무디는 나무와 돌로 만든 돌도끼를 만들 수 있다고 말합니다. 나무는, 설마 이거 나무 내가 부셔야 되나? <laughs> 아, 진짜 전사, 아, 아니다. 여기 작은 나무가지로 할 수 있겠다.
돌도 띠디디딕 주워주고. 이거는 내가 해봐? <laughs> 도전! 야, 가능하겠는데? 나 세잖아. 야, 이 큰 나무를 내가 주먹으로? 너무 단단합니다. 아니, 괜찮아. 할 수 있어. 하! 이제 돌도끼를 제작해봅시다. 드디어 돌도끼 제작 완료! 이제 근데 나무를 캘 수 있지 않을까? 2번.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야, 나 근데 이 조그만한 야, 나 개센 거 같은데? 그리고 뭔가 계속 저 자신이 강화되고 있어요. 이거지. 아, 그렇지. 야, 이렇게 해서 아이템 따다다닥. 통나무는 뭐, 이거, 이러고 끝인가? 이거 뭐 가져갈 수, 이거는 뭐 가져갈 수 없나 보다. <laughs> 하긴 통나무 가져가는 건 조금 그렇긴 해. 아, 더 때려야 돼요? 얼마나 더 때려야 되는 거지? 야, 이거 나무를 캐는 게 아니라, 야, 잠깐만, 내가 나 때문에 이렇게 쓰러진 거 아니지? <laughs> 혹시 나니? 내가 지금 이 자연을 망치고 있는 거야? 아하, 오케이. 이거 많이 캐야 되네요. 나무 쓰러지면서 뭐 건드리면, 아, 진짜요? 와, 설마 했는데 진짜 그렇구나. 개무섭네. 망치까지 제작 완료. 까마귀야. 버림받은 자의 소환 장소를 찾았습니다. 그들 제단에 바친 제물을 바치면 그들이 올 것입니다. 하지만 조심하십시오. 버림받은 자는 쉬운 희생물이 아닙니다. 그러니 강력한 무기를 만들고 가장 좋은 갑옷을 입고 전투에 참여하기 전에 푸지 지금 바로 가면 그러면 털리나? 여기에 뭐 어떤 아이템을 넣으면은 되는 건가? 그러면은 그 소환 동족을 사냥? 인간을 죽여야 된다는 뜻인가? 아, 아니, 아니야. 곰을 죽여야 된다는 뜻인가? 아, 곰보다 인간을 죽일래, 차라리. 일단 어디 묵을 만한 곳을 찾아볼까? 저기 뭔가 집 같은 데가 보이는 것 같은데. 야, 이런 거 기술도 다 강화시킬 수 있나 봐. 여기다가 일단 모닥불을 그러면은 합시다. 아, 돌이 필요하네. 잠깐만. 돌 좀 캐자. 아, 돌이 별로 안 보이는데, 근데? 아, 이런 돌 못 줍나요? 아이씨. 야, 돌 어디 있어? 돌맹아. 너 어디 있니? 아, 여기 있다. 돌. 아, 저 큰 돌은 못 가져가냐고. 아, 추위를 느낀다. 알았어, 알았어. 이제 할 수, 몰라. 대려 여기다가 일단 대충 하자. 일단 여러분 여기 임시로 쉽시다. 안 되겠다. 좀 경사져가지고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지만 지금은 그런 걸 따질 때가 아니에요.
됐다. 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아, 추위를 느낍니다. 여기서 싸우자. 따뜻한 곳에서 싸워. 너도 추울 거 아니야, 몬스터. 따뜻하게 죽은 귀신이 때깔도 곱다고. 오케이. <laughs> 불 속으로 들어가면 영원히 잘, 그런 거 원치 않아요? 불 붙잖아. 아, 네, 아.